자, 저희 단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영화 드림 연출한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실제 했던 이야기고 있었던 이야기고 비슷하게 그려보려고 애썼는데 이야기가 가진 의미가 오롯이 잘 전달이 되었으면 합니다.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대로 인사드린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영화 개봉 첫 주말에 이렇게 또 극장 가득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특히나 아침부터, 사실 새벽부터 비가 왔었죠. 이렇게 비 오는 날씨에도 극장 오시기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저희 영화에 대한 관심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저희 영화는 촬영 기간이 상당히 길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객분들을 만나는 날을 엄청 학수고대했었는데 이렇게 만나고 나니까 또 엄청난 에너지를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받은 에너지만큼 여러분들에게도 이 드림이 좋은 에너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극장 가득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송윤 PD 역을 맡았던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이 시간을 종영시려면 아침 일찍 집을 나서서 극장에 오셨어야 할 텐데 진짜 너무 오늘 주말 첫 출발을 드림과 함께 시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을 찍으면서 성격이 아주 밝아졌어요. <laughs> 그리고 <laughs> 그 밝아진 성격이 지금 한 3년 전부터 작업을 했던 작품인데 지금까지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좀 고마움이 많은 작품이거든요. 여러분도 이 작품을 보시고 또 저희가 이 작품 안에 담아놓은 긍정적인 기운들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드림과 함께 출발한 주말이니만큼 어느 때보다 좀 따뜻하고 촉촉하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윤홍대의 라이벌 범수를 연기한 정승길입니다. 자, 즐거운 시간이셨다면 아낌없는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빗길 조심해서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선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드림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그리고 여러분들을 저희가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드림 하면 화이팅 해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하나, 둘, 드림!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긍정파워 사무국장 인국 역 맡은 허준석입니다. 아유, 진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가 처음 영화 찍을 때 39이었어요. 근데 이제 42이 됐거든요. 옆에 승길이 형은 이제 40대에서 50대가 되시고 <laughs> 그만큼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저희한테도 너무너무 뜻깊고 의미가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슈퍼마리오랑 저희 접전이에요. 예? 다들 여러분들의 큰 홍보가 필요합니다. 자, 이기자 이기자 한번 외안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기자 이기자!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는 드림에서 앵그리키퍼 전문수 역할을 했던 양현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8살 때였나? 엄마한테 극장을 데려달라고 졸라댔는데 저희 엄마는 극장이 싫다고 하셨습니다. 극장에 갈 수 없었던 난 친구들을 끌어모으기 시작했죠. 연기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연기가 시작돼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났습니다. 저의 드림이 있다면 우리 박서준 씨, 아이유 씨, 이현우 씨, 정성길 씨, 허준석 씨보다 더 큰 환호성을 얻는 게 저의 드림입니다. 근데 제 평생 그렇게 가식적인 거 하지 마시고요. 제 평생 그럴 일은 없겠죠. 오늘 딱 한 번만 저의 드림을 한번 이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를 위해서 한번 소리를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현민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저기 그 빨간 수건 그 계좌번호 보내주시면 제가 입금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비도 오는데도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리오 형 영진 역의 홍완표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좋은 기운 많이 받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 박서준을 만나듯이, 마치 아이유를 만나듯이 크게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네, 저희 드림 많이 응원해 주시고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